12월 17일 오늘 복음 말씀은 마태오복음 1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족보가 소개됩니다. 수많은 인물의 이름이 나열된 이 족보에서 마태오 복음서의 저자는 무엇을 말하려고 했고 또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족보는 한 가문의 계통과 혈통 관계를 적어 기록한 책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마태오복음의 저자가 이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려는 의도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첫 제목에서부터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시며 아브라함의 자손이시라는 것을 명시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그가 족보에 명시한 부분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에서 조금 더 명확히 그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내용은 사무엘기 하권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너에게 한 집안을 일으켜 주리라고 선언한다. 너희 날수가 다 차서 조상들과 함께 잠들게 될 때 네 몸에서 나와 네 뒤를 이을 후손을 내가 일으켜 세우고 그의 나라를 튼튼하게 하겠다. 그는 나의 이름을 위하여 집을 짓고 나는 그 나라의 왕좌를 영원히 튼튼하게 할 것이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사무엘기 하권에 나오는 이런 나탄의 예언은 메시아 사상의 원천이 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메시아 탄생을 예고한 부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윗의 자손에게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이라는 이 예언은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 표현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표현하는 내용은 창세기 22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는 너에게 한껏 복을 내리고 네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한껏 번성하게 해주겠다. 너의 후손은 원수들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다. 네가 나에게 순종하였으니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너의 후손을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부분에 나오는 후손을 두고 메시아 탄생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바오로 사도의 갈라티아서에서도 그 뜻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하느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을 뜻하는 후손들에게가 아니라 한 사람을 뜻하는 너의 후손에게 라고 하셨습니다. 이분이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이 후손은 메시아를 의미하고 메시아인 예수님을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이 약속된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마태오 복음의 저자도 예수님의 족보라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고 말한 것입니다. 결국 이 복음서가 첫 장부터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크게 보면 하느님의 인류를 향한 섭리와 그 구원 사업의 흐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구약의 역사를 통해 약속된 메시아가 올 때까지 하느님은 당신의 오묘한 섭리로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사람들을 당신의 사랑으로 이끄셨습니다. 심지어 당시 족보에 여인의 이름이 올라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 이 족보에는 등장합니다. 예사롭지 않은 운명을 가진 그 여인들이 등장하게 된 것도 하느님의 섭리로 이루어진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하느님의 섭리와 사랑은 인류 구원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분의 구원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약속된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느님의 구원 의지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 그 의지가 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하느님의 구원 의지는 우리를 위한 사랑입니다. 우리 구원을 위해 주님께서는 우리 곁에 분명히 함께 하시고 우리 삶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 삶의 역사도 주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우리 삶을 맡겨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고 구원의 길로 반드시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삶을 위해 주님을 우리 중심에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묵상 주제는 나는 내 삶을 이끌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나요? 입니다.
기도합시다. 참된 길이신 주님, 오늘도 제 삶의 올바른 길을 안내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때로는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길 말고 다른 길이 더 빠르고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유혹 속에서 길을 잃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는 당신의 손을 꼭 잡고 당신께서 알려주시는 길로만 가고 싶습니다. 그 길에서 주님만이 참 하느님이시며 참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은 나의 지난 날을 되돌아보고 주님께서 함께해 주신 일들을 적어봅시다. 그리고 앞으로의 삶의 계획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주님의 기도를 정성껏 바칩시다.